네, 안녕하세요. 박재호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진짜 꿀팁 하나 드릴 건데 영상 짧습니다. 영상 짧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연습장 가서 꼭 연습해보세요. 자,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다운스윙을 할 때 포인트는 왼쪽 겨드랑이입니다. 왼쪽 겨드랑이가 백스윙 top에서 타이트하게 내 가슴 쪽으로 붙는다 생각해 주세요. 겨드랑이 쪽으로 붙인다는 느낌인데 이 겨드랑이를 탁 밀착을 좀 시키다 보면은 가슴까지 오거든요. 조여지는 느낌 자체가. 자, 백스윙 top에서 가슴 쪽으로 타이트하게 조이는 겁니다. 이걸 이제 왜 해야 되냐면은 다운스윙 궤도가 바깥쪽으로 떨어지건 안쪽으로 떨어지건, 자, 두 가지를 다 설명을 드려 볼 건데, 팔이 바깥쪽으로 벗어난 다음에 이거를 이제 공을 맞추려고 왼쪽 팔꿈치를 당기잖아요. 바깥쪽으로 벌어졌던 거를 공을 맞추고 나서 왼쪽 팔꿈치가 선행이 되면서 당겨지는 경우도 있고, 안쪽으로 들어온 다음에 in-plane이 나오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몸 바깥으로 벗어나는 것도 결국에는 몸에서 다 떨어지는 겁니다. 힘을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컨택을, 임팩트를 정확하게 주기에도 어렵지만은 거리가 절대 늘 수가 없습니다. 임팩트도 좋아지고 비거리도 증가가 됩니다. 힘을 쓸 수 있는 포인트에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 공이 바닥에 있는 이 최저점에 있을 때 이 저점으로 최대한 당기고 당기고 조여서 왼쪽 겨드랑이 쪽을 조여서 임팩트가 땅 들어왔을 때 이 왼팔의 움직임 같은 경우는 겨드랑이 가슴 쪽에 밀착이 되어서 조여지는 듯한 느낌으로 지렛대 원리를 해야 돼요. 지렛대 원리가 돼야지 우리가 팔로스루 구간에 갈 때 쳐주는 느낌 자체를 줄 수가 있단 말이죠. 왼쪽 팔꿈치가 선행이 되면서 가는 거는 결국에는 임팩트에서 힘 전달을 절대 줄 수가 없어요. 저희 이제 아마추어 분들한테 이런 연습 스윙도 좀 많이 시키는데 결국에는 임팩트가 들어왔을 때 손이 더 멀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안쪽으로 당겨지는 분들 거의 없습니다. 다 멀어지거든요. 그러면서 가장 극단적인 거는 이제 shank가 나오면서 페이스가 열리는 거죠. 연습 스윙 할 때 어드레스 정렬을 맞춰놓고 공을 밑에서 지나가주는 듯한 느낌 자체를 연습 스윙을 굉장히 많이 시켜요. 힘 자체를 몸쪽에서 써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갖고 있는 힘을 조금이라도 쓰기 위해서는 몸에 최대한 가까워져야 돼요. 손이랑 팔이 몸 바깥으로 벗어나는 순간 힘은 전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정하게 공을 컨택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고요. 간단하잖아요. 느낌상 여러분들이 백스윙 top 딱 만들었으면 여기서부터 그냥 조이는 거예요. 내 가슴 쪽으로 조여서 스윙을 하는 거죠. 정면에서도 보면은 내 왼쪽 가슴 쪽으로 최대한 밀착시킨 다음에 공 치면 되는 겁니다. 임팩트 다 좋아져요. 이 동작이 나와야지 스윙 플레인도 일정해지는 거고요. 스윙 궤도가 계속 이렇게 틀어지는 경우도 손과 팔이 몸과 벗어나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타이밍만 신경 쓰세요. 왼쪽 겨드랑이가 왼쪽 가슴까지 조여진다는 느낌만 주는 겁니다.
간단한 방법이죠. 느낌 하나 차이가 정말 많은 변화를 줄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top에서 자꾸 팔 벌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내 몸 바깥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져요. 벗어나는 듯한 느낌 말고 몸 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당겨서 힘을 좀 쓸 수 있게끔. 그래야지 우리가 스윙 플레인이 몸이 쓰여지는 방향대로 클럽이 따라 들어오고 몸이 쓰여지는 방향대로 클럽을 휘두를 수가 있습니다. 지나가는 구간도 똑같은 거예요. 여기가 왼쪽 팔꿈치가 임팩트가 딱 들어왔을 때 버텨주고 있어야지 왼쪽 팔꿈치가 앞으로 쳐줄 수가 있단 말이죠. 이런 느낌이거나 이런 느낌으로 갔을 때 이 움직임 자체가 왼쪽 팔꿈치가 선행이 되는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튀어나가는 분들. 그럼 벌써 여기 떨어지면서 chickening 생기고 팔이 움직임 자체가 로테이션이라는 하는 릴리즈라는 움직임 자체를 전혀 쓸 수가 없어요. 네, 포인트 딱 하나입니다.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할 때 그냥 스윙 궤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내 왼팔이 이 가슴 쪽에 최대한 붙여 가지고 타이트하게 조여진 상태에서 공을 쳐보는 거예요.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이 왼쪽 겨드랑이 쪽을 최대한 집중해서 다운스윙 연습 많이 해보세요. 지금까지 박재호 프로였습니다.